상태고.
올해 달러가 약세 간다는 그 전체적인 배경 아래 이제 앞으로는 보통 이제 신흥국이 앞으로 괜찮아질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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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그런 이제 논리로 많이 추천을 해서 요즘 좀 익숙해져 있으신데 홍콩 주식 거래 시작하면은 두 가지 점에 놀라는데 첫 번째 놀라는 점은 한 주씩 거래가 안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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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는.
그러니까 중국은 단주 거래가 안 되더라고.
예, 보통 예, 그러니까 단주 거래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응.
단주 거래 <laughs> 또 뭐야? 왜 이렇게 눈높이를 못 맞춰요?
한 주, 한 주, 한 주,
일반인에 단주가 뭐예요? 또 나이 든 것처럼 보이게 단주는 <laughs> 아저씨들 하는 건데.
단주,
어? 그러니까 예, 단주.
단주도 아니고, 단주 거래가 안 되더라고.
단주 하나도 못 알아듣지. 뭐야? 그래 단주.
아, 진짜 아줌마지 뭐.
응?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단주 거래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막 뭐 주식이든 ETF든 홍콩 주식 거래하시면 보통 이제 딱 주문을 내려고 했는데 한 주 거래가 안 되고 뭐 100주 혹은 200주, 500주 있는데 네, 네, 네.
음, 음, 음. 맞아, 맞아. 어. 그래서 힘들어하더라고. 그걸 이제 아무래도 한 주 이렇게 못 사고 여러 개 사면 금액이 커지니까.
그래서 중국이나 홍콩은 저도 아직 그거 이유까지 못 파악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효율성이 떨어져서 그럴 거예요. 한 주 한 주 현지에서 그렇습니다.
중국 현지에서도 그렇게 막, 아, 나는 우리나라만 사람만 그런 줄 알았어.
똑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중국 본토에서는 부자들은 중국 주식을 개별 주식을 사는데 돈이 이제 10만 원밖에 없는 사람은 큰 주식을 못 사는 거예요. 100주식 사는 주식을 뭐 LG화학 100만 원짜리 못 사는 거예요.
음,
50만 원 있는 사람은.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펀드를 해요.
음.
그래서 중국 본토는 완전히 펀드 투자가 그 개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부추개미 부추개미 하잖아요.
펀드가 엄청 많겠구나. 아, 부추?
부추. 부추 알아요?
몰라.
아, 부추.
먹는 부추?
그 중국의 본토의 개미 투자자들 부추라 그래요.
아, 진짜요?
왜냐면은 부추가 풀이잖아요. 이렇게 부추 고기 먹을 때 자르면 다시 나거든요.
응, 응. 네.
그 개미 투자자 계속 나온다고 부추라 그래. 부추. 중국에서.
아,
중국에도 이제 20만 원, 30만 원만 가지고 계신 투자자분들은 요즘 최근에는 이제 펀드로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조금 사그라든 펀드로.
아. 음, 음. 우리는 직접 투자를 많이 하는데 중국은 그렇게 거금을 들여 투자를 못하는 일반 국민들은 펀드 쪽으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뭐 그 우리 지급 결제 보면은 우리나라는 뭐 신용카드가 되게 잘 어디다나 쓸 수 있는데 중국은 신용카드가 잘 안 됐다가 신용카드의 시대를 뛰어넘어서 페이의 시대로 중국은 뭐 알리페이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네. 음, 네, 네, 네.
중국은 사실 우리나라는 펀드 가입한다고 하면 대부분 다 은행이나 증권사 가서 약간 아직도 그렇게 상담받고 거래를 하잖아요.
그쵸. 음, 음. 네, 네, 네.
근데 중국은 바로 넘어갔어요. 펀드가 다 이 페이처럼 예, 젊은 친구들이 바로바로 펀드를 가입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앱에서. 어, 네.
그래서 요즘 중국은 사상 최대로 펀드 투자 열풍이에요. 예전에 우리 2007년에 한국을 보는 것처럼 뭐 개인 투자자들, 특히 이제 개별 주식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거래하는 단위가 그런 분들이 다 이제 이 개미들인 거죠.
음, 음. 그러면 이제 중국과 홍콩은 약간 그래도 다를 것 같긴 한데 그러면 ETF를 살 때도 우리가 한 주씩은 살 수는 없는 거죠.
네네네. 네.
네, ETF도 한 주씩 살 수 있는 ETF가 많이 없고요.
아, 있긴 있어요?
대신 예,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습니다만, 근데 보통 그 한국은 ETF가 한 주 가격이 보통 10,000원 정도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중국 홍콩이나 뭐 중국 본토 같은 경우는 한 주 가격은 되게 싸요. 막 1,000원, 2,000원 이렇게 있는데, 예, 예, 그래서 1,000원인데 100주식 사세요.
아, 한꺼번에 사도 부담스럽지 않게?
그래서 10만 원. 혹은 1,000원인데 500주식 사세요. 그래서 뭐 50만 원 이렇게 거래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홍콩에 계시는 우리 김찬영 이사님과 중국과 홍콩 시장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저는 홍콩이라는 시장은 왠지 물론 중국과 연계된 뭐 알리바바도 홍콩에 상장돼 있고 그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뭔가 홍콩만의 특징이 있을 것 같은데 홍콩 시장만의 투자할 수 있는 매력이나 특징을 얘기하면 뭐가 대표적일까요?
네, 네. 일단 홍콩은 이제 중국으로 들어가는 이제 관문, 창구라고 하잖아요.
네.
사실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중국 본토에 있는 종목들을 바로 투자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제한적인 종목들이 되게 많아서 심지어 최근에는 무슨 뭐 그 중국 그 심천 차이넥스트에 상장돼 있는 CATL이라는 종목이 있거든요.
어, CATL.
예, 2차 전지.
음,
근데 이 종목은 한국 개인 투자자들이 직접 투자를 못 합니다.
네.
그래서 요즘 한국 증권사에서는 이 종목을 담은 신탁 상품을 만들어서 그걸 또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ETF. 맞아요.
예. 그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중국 본토 종목들이 제한이 있다 보니까 그거는 우리나라뿐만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가들한테 모두 다 적용되는 거죠.
음,
그래서 전 세계에 중국 주식에 관심이 있어 하신 분들은 다 홍콩에 와서 거래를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중국 본토에 투자하는 여러 종류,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는 없지만 그 홍콩에 가면 중국 채권에 투자하는 ETF도 있어요.
어,
요즘 뭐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낮기 때문에 뭐 미국 채권 이런 거 투자하셔도 뭐 1년에 뭐 1%이 정도밖에 이자를 못 받지만 중국은 여전히 뭐 중국 국채 뭐 10년 만기 이런 건 보통 뭐 3에서 3.5 이렇게 금리를 매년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또 ETF로 투자할 수 있게 상장이 돼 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전 세계에서 좀 찾기가 어려운데 상품들이 중국 관련된 투자 상품들이 홍콩 거래소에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상장돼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 중국 투자하는 그 제가 전문적인 분들을 만나 뵈도 중국 본토에 투자하시는 분보다는 홍콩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뭐 종목이나 ETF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뭐 거래 시간이나 매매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언제부터 언제까지 중국은 또 중간에 좀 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중국은 뭐 한국에만 익숙하신 분들은 점심시간 이런 개념이 없잖아요.
네, 네.
근데 중국은이나 홍콩은 둘 다 이제 중국 본토나 홍콩은 점심시간에 쉽니다, 주식시장이. 네.
점심 시간이 몇 시예요?
보통 이제 중국 본토는 1시간 반을 쉬세요. 점심시간을.
오래 먹네요, 밥을.
네, <laughs> 네, 1시간 반을 쉬어서 그 11시 반에서 1시까지.
<laughs> 네.
네, 11시 반에서 1시까지.
네.
조금 뭐 직장인분들 중에서도 조금
이게 본토 시간인 거죠?
본토 시간. 그래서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리면 중국 본토나 홍콩은 보통 9시 반에 이제 개장을 하거든요.
네.
근데 우리나라 시간으로 하면 10시 반이에요.
그쵸.
네, 그래서 한국 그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도 국내 주식 하실 때 10시 반이 또 굉장히 집중해야 되는 시간이거든요. 왜냐면 이제 중국 주식시장이 개장할 때 뭐 오른다던가 내린다던가 그게 한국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아, 10시 반쯤 되면 아, 이제 중국 시장들이 열리겠구나 이렇게 되고요.
한번 움직이고. 네. 그쵸.
갑자기 또 이제 점심 먹고 오면 갑자기 이제 중국 본토나 홍콩 주식시장 가격이 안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네, 창에서 멈춰 있죠.
멈춰 있죠.
그게 이제 이 친구들이 이제 점심을 먹는구나. 그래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홍콩은 조금 더 좀 긴장을 하고 밥을 먹어요. 1시간만 밥 먹습니다.
아, 그래. 조금 짧게 먹네.
네, 12시에서 1시.
그럼 12시부터 1시.
네, 먹습니다.
아, 좀 짧게 먹네요.
네, 그래서 본토분들이 좀 게으른 건 아니고요. <laughs> 조금 여유 있게 식사를, 아, 네, 여유.
땅이 좀 넓으니까 저 밥 먹으러 가려고 해도 한 20분 걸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홍콩이나 중국 본토분들이 식사 마치시는 게 1시인데 그게 우리나라 시간으로 2시. 그래서 다시 저희 점심 먹고 오면 2시부터 또 활발하게 중국 본토나 이제 막 홍콩 시장이 다시 또 막 움직이기 시작하고요.
네.
우리나라 시간은 3시 반에 한국 주식시장 마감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4시에 중국 본토는 마감을 하고 홍콩 같은 경우는 1시간 더해서 5시에.
왜 이렇게 오래 해요?
예?
<laughs> 왜 이렇게 오래 해요?
아니 근데 뭐 밥 먹고 3시간 하는 거거든요.
중간에 쉬니까?
예, 밥 먹고. 그러니까 홍콩 같은 경우는 밥 먹기 전에는 2시간 반. 밥 먹고 나서 3시간 정도, 그 정도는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5시간 반 정도는? 아니 중국 본토는 심지어 2시간, 2시간 정도밖에 안 하죠.
네.
그러니까 중국 본토에 있는 주식 거래자들은 9시 반에 시작하셔서 11시 반까지 2시간만 딱 하시고 식사하시고 1시간만 여유 있게. 그래서 1시에 돌아오셔서 3시에 끝나시거든요. 2시간, 2시간씩.
부러운 눈빛이세요?
네, 조금 <laughs> 업무 시간이 조금 훨씬 더 한국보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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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사실 이 거래 시간 같은 경우에는 각 증권사 홈페이지 들어가셔도 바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MTS나 HTS 보면은 미국 주식이 맨 앞에 있고 그다음에 중국, 홍콩, 일본 이런 순서대로 돼 있기 때문에 클릭하시면 관련돼서 쭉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저희가 사실 오늘은 약간 워밍업 느낌으로 여러분께 이런 포트폴리오의 개념으로 중국과 홍콩 시장에 있어서의 투자도 꼭 고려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앞으로 세세한 저도 이제 중국 관련해서 종목이든 ETF든 관련한 정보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런 거 올라오면 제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김 이사님도 한 번씩 한국 나오실 때마다 저희와 함께 홍콩 현지의 이야기를 전해주실 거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네, 네, <laughs> 말씀하세요.
네, 제가 여기 나오기 전에 자료를 봤더니 한국 투자자분들이 그 갖고 계신 해외 주식 보유 현황을 제가 어떻게 볼 일이 있었거든요.
네. 엄청 올라갔죠?
네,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해외 주식을 점점 더 사고 계신 거는 알고 있는데 제가 잔액을 보니까 미국 주식 잔액이 한 21조 정도 되는데 반해서 중국 주식 투자 잔액이 한 2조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 21조. 10분의 1 수준이네요.
네, 네. 그래서 완전히 거의 90% 9할 정도는 다 미국 주식에 투자되어 있는 것 같고 중국 주식이 이 규모나 전체적인 세계에서 차지하는 위상보다는 훨씬 더 이제 낮게 주식을 좀 가지고 계신다. 한국 투자자분들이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조금 이게 한 5년 전만 해도 상황이 정반대였거든요. 여전히 훨씬 더 많았습니다.
중국이 훨씬 많았죠.
중국이 절반 정도 됐었습니다.
맞아요. 그때 중국 펀드 투자하셔서 웃으셨던 분들도 계시지만 눈물을 흘리셨던 분들도 많으셔서 오히려 그래서 중국 투자를 더 꺼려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네. 아, 많이 아픔이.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반전의 상황이 지금 펼쳐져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히려 이걸 뒤집어서 또 저는 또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중국 주식의 기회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막 뭐 핀듀오듀오 뭐 지리자동 찾지 마시고 최근에 이제 말씀드린 그 뭐 심천 차이넥스트, 항생테크 이런 것들이 이미 상장이 돼 있고 이제 곧 이제 뭐 한 봄 정도 되면 이제 쿼창반이라고 하는 이 상해에 있는 코스닥 요것도 이제 한국이나 뭐 홍콩이나 이런 데 상장을 막 하기 시작할 거거든요.
네. 역발상. 네.
그런 것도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참 좋겠다.
네.
정리해드릴 수 있겠다.
알겠습니다. 이 홍콩 시장, 중국 시장이 사실 이제 보통 미국 주식을 보면 이렇게 우상향하고 중간에 뭐 물론 급락하는 경우도 있지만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팍 올랐다가 쫙 떨어지고 근데 이제는 팍 뭔가 이렇게 또 할 때가 됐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 타이밍에서 연초부터 우리 김 이사님께서 관련된 이야기를 꼭 해야겠다 하시면서 그 짧은 시간 내에 시간을 또 쪼개셔서 이 시간 마련해 주셨으니까 여러분들 꼭 염두에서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네.